1987년 대통령 선거일을 하루 앞둔 12월 15일 김현희는 김포공항을 통해 서울로 압송됩니다. 17년 만에 부활된 직선제 대통령 선거를 하루 앞두고 펼쳐진 이 장면은 모든 대선 이슈를 집어삼켰습니다. 안기부는 이 사건 자체를 노태우 대통령 당선을 위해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국정원 과거사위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안기부의 이른바 무지개 공작 문건. 김현희의 음독자살 기도 다음 날인 12월 2일에 작성된 이 문건에는 칼기 실종을 북한의 폭탄 테러로 규정하고 대통령 선거에 유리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고 기재돼 있습니다. 이 무지개 공작의 핵심은 대선 전날까지 KAL 858기 실종이 북한의 폭탄 테러라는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하는 것. 그러기 위해선 당시 바레인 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던 김현희를 빨리 한국으로 데려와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당시 외무부가 했던 역할이 최근 기밀 해제된 외교 문서에서 고스란히 확인됐습니다. 출장 명령서엔 김현희를 대선 전날인 12월 15일까지 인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 15일에는 발표문을 내서 다음날 치러질 대선에 영향을 미치려 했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4일 밤 9시 40분 바레인을 떠난 김현희는 대통령 선거 전날인 15일 오후 2시 5분 김포공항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김현희가 비행기 트랩을 내려오는 장면은 대통령 직선제 부활, 군사정권 종식, 이른바 양김의 대결 등 모든 대선 이슈를 집어삼켰습니다.